이천이십 년 서수옥의 행복한 시 테라피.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사단법인 한국공연문화예술원 이사장 시낭송가 서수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문톡티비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어, 코로나십구로 모든 문화 행사가 멈추고 또 사회적 거리두기와 비대면 수업으로 모든 만남이 멈춰버린 지금, 아, 이천이십 년 서울시와 문화원 연합회 공모 사업으로 어, 저희 단체가 어, 어르신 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한국공연문화예술원과 문톡티비와 시낭송 위로 콘서트를 영상 콘텐츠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국민 여러분께 힘든 위기 상황을 잘 극복할 수 있게 시낭송을 통해서 희망과 위로의 시간이 조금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는 시인데요. 어, 여러분께 위로의 시 한 편 전해드리겠습니다. 토닥토닥, 김재진. 나는 너를 토닥거리고 너는 나를 토닥거린다. 삶이 자꾸 아프다고 말하고 너는 자꾸 괜찮다고 말한다. 바람이 불어도 괜찮다. 혼자 있어도 괜찮다. 너는 자꾸 토닥거린다. 나도 자꾸 토닥거린다. 다 지나갈 거라고, 다 지나간다고 토닥거리다가 잠든다. 네, 김재진 시인의 토닥토닥이라는 위로의 시 한 편으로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자, 오늘 이 행사는 사단법인 한국공연문화예술원 회원들과 함께 멋진 시낭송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위로할 수 있는 그런 행복하고 따뜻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시간 문을 열겠습니다.